안녕하세요. 구름TV입니다. 오늘은요, 셀리 소개하기 2부입니다.
셀리야.
그냥 말하세요. 셀리야, 지금 몇 시야?
오후 2시 37분입니다.
신기하죠? 1부 못 보신 분들은 이거
따뜻하게 목욕을 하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잠이 잘 올지도 몰라요.
뭐지? 셀리야, 안녕, 난 구름TV야.
그건 잘 모르겠네요.
실리야, 10분 뒤에
당신도 더 단단해져 있을 거예요.
뭔 소리야? 셀리야 메모해줘.
메모할 내용을 말씀해 주세요.
2017년 11월 10일.
2017년 11월 11일 메모할게요.
자전거.